네, 안녕하십니까. 에브리봇 근무하는 보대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에브리봇에서 프리미엄 제품으로 가장 지금 강력한 청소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이 3i 로봇 청소기가 얼마나 청소가 잘 되는지, 얼마나 강력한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브리봇 3i 로봇 청소기는 일단은 동급 최강의 스펙을 갖고 있는 BLDC 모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맨 끝, 청소의 맨 끝에는 H14등급의 HEPA 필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청소에는 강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5단계 퍼펙트 클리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까지 깨끗하고 꼼꼼하고 완벽하게 청소를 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이게 흡입이랑 물걸레가 같이 되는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청소가 끝나고 나서 그 청소의 마무리에 물걸레까지 진행을 하면서 완벽한 청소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3i의 강력한 청소력을 만들어내는 이 5단계 파워 클리닝 시스템에 대해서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이 사이드 브러쉬입니다. 이 사이드 브러쉬가 회전을 하면서 이 지금 바닥에 있는 먼지나 그 집안 구석구석에 있는 먼지들, 그리고 그 이제 미세먼지들을 제품의 가운데 쪽으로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요 가운데 보이시는 메인 브러쉬인데요. 이 메인 브러쉬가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그 제품 내부로 먼지들이나 큰 그런 이제 이물질들을 안으로 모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 솔이 되게 특별하게 생겼는데 V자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머리카락이 잘 엉키지 않도록 만들어준 역할이고요. 그리고 보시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고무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그 제품 안에 들어가는 이물질이나 먼지들을 이렇게 청소하는데 효과적으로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단계는 지금 제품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이 내부에 들어가 있는 어떻게 가장 중요한 부품이라고 할 수 있죠. 모터입니다. 저희 지금 3i 들어가 있는 모터는 본체 내부에 탑재가 되어 있어서 잘 보이지는 않는데요. 지금 일단은 이 강력한 모터가 들어가 있는데 니덱이라는 회사의 BLDC 모터예요. 니덱이라는 회사의 BLDC 모터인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최강인 모터 회사 그리고 모터 제품이라고 유명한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강력하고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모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먼지통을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게 되면 이게 먼지통인데요. 그 흡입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앞에 있는 사이드 브러쉬 그리고 메인 브러쉬가 모아준 먼지나 이물질은 이 통에 모이게 되는데, 이 통에 모인 게 빠져나가면 안 되잖아요. 빠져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후면부에 보시게 되면은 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필터 보이시나요?
네, 지금 보이시는 필터는 H14등급의 HEPA 필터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게 미세먼지를 거의 99.99% 정도 걸러주는 아주 초강력 HEPA 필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보통 이제 다른 제품들, 이제 일반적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11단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능력이 조금 부족할 수 있는 반면에 저희 에브리봇 3i 제품 같은 경우에는 14등급이 들어가 있어서 말 그대로 그냥 미세먼지를 거의 완벽하게 걸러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3i 같은 경우에는 전자제어 방식의 워터 펌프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게 좋냐면요, 사용하시는 분들이 원하는 만큼의 물의 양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균일하게 물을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청소가 잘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만약에 걸레에 물을 더 추가를 하고 싶지 않을 경우에는 그 물을 공급하는 것도 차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바닥면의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물의 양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걸레는 아까 보여드렸지만 바닥에 걸레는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이게 바로 에브리봇 3i가 자랑하는 5in1 Perfect Clean 시스템입니다. 네, 사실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실제로 눈으로 보시고 직접 체험해 보시기 전까지는 이게 어떤 느낌인지를 잘 감이 안 오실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시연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깔끔하게 청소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우와! 와, 이렇게 무거운 나사도 다 청소했습니다. 완전 깨끗합니다. 하나도 없어요. 오, 진짜 3i 대박인데요? 오, 대박인데?
네, 이렇게 눈으로 보시니까 이게 우리 에브리봇 3i 제품이 어떻게 청소를 이렇게 잘하는지 훨씬 잘 느끼시지 않나요? 직접 사용해 보시면은 아마 더 잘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